안녕하세요. 구월 내내 삼성의 가전을 슈퍼세일가로 만나볼 수 있는 삼성 슈퍼세일. 다가오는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가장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을 소개시켜드리는 삼성전자 슈퍼세일 뉴스 시작합니다. 명절 때 구매하면 언제 노트북을 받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명절이 끝나자마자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겠죠? 그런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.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총 십사 퍼센트의 구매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삼성 쇼핑몰 스마트 스토어에서 드리는 또 다른 혜택, 기본 램 사 기가에서 무료로 팔 기가로 업그레이드 해드린다는 사실. 메모리 팔 기가에다가 칠 퍼센트 할인 금액에 칠 퍼센트 적립. 난리 났네 그냥. 난리 났어. 여기 카드사별로 무이자 십이 개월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자, 삼성 쇼핑몰 스마트 스토어에 또 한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. 바로 구월 이십칠일 쇼핑 라이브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. 이번에 준비된 쇼핑 라이브는 또 역대급으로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메모리 팔 기가로 무료 업그레이드 해드리는 건 기본이고요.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전용 파우치. 이거요? 십오 점 육 인치 파우치 굉장히 뽀송뽀송합니다. 말랑말랑하고. 한컴 오피스 이공이공 정품입니다. 평생 사용하시는 제품을 무료로 또 드립니다. 라이브 방송이 기본 적립금이 일 퍼센트가 추가되고 사은품 세 가지에다가 할인받고 뭐하면 내가 볼 땐 아마 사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 자, 라이브 쇼핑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. 단 한 시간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. 구월 내내 삼성의 가전제품들을 슈퍼세일가로 만나볼 수 있는 삼성 슈퍼세일. 세일은 계속됩니다. 기대해주세요.